공짜 돈 주는데 난 취업 안 할래요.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 일단 말입니다. 하나의 지표를 한번 보시죠. 이겁니다. 청년 니트 비중 추이입니다. 니트는요, 학업 중이거나 취업 상태가 아닌 사람을 말합니다. 이거 비중이 굉장합니다. 이천십사 년 십칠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오 년 예, 십팔 점 구 퍼센트로 늘어나더니요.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난리도 아니에요. 예, 이천십칠 년 십구 점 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이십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이천이십일 년 이십 퍼센트. 그래도 예, 윤석열 정부에서 청년 니트 비중을 십팔 점 삼 퍼센트로 그나마 줄인 거예요. 그럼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날까? 학업 중이거나 혹은 취업 상태가 아닌 사람 비중이. 결국 말입니다. 취업이 안 되니까 대학원으로 계속 진학을 한다는 뜻이고요. 대학원을 졸업을 해도 취업이 안 되니까 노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예, 취업이 안 된 사람들, 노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은 아마 어느 누구든 지금 정완진티비를 보고 계시는 많은 청년 여러분들도 취업하고 싶어 할 거예요. 그런데 이게 정부가 돈을 주네요. 정부가 돈을 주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상황이. 특히 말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성남시장 시절에 얼마나 많은 돈을 줬습니다. 취업준비금이라고 해서 계속 줬잖아요. 경기도지사 시절에도 마찬가지로 예, 청년들에게 돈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청년 니트족들이 이제 계속 늘어났던 겁니다. 문제는 이재명 대선 후보자가 돈을 계속 준다고 하면 앞으로 이거 더 심해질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 건지 나타내주는 지표가 이거거든요. 이게 청년의 지표거든요. 잘 보세요. 지금 보시면 오이시디 국가 중에 웬만한 국가는 다 들어와 있습니다. 오이시디 평균이 십이 점 육 퍼센트가 예, 평균입니다. 일단 대한민국은 십팔 점 삼 퍼센트예요. 오이시디 평균보다 훨씬 높습니다. 게다가 청년 니트 비중이 이탈리아가 이십이 점 구 퍼센트, 멕시코가 십구 점 오 퍼센트입니다. 대한민국이 십팔 점 삼 퍼센트로 주요 국가 중에서는 삼 위예요. 삼 위.
삼 위. 스페인은 십육 점 오 퍼센트고요. 미국은 십사 점 오 퍼센트. 낮죠. 계속 줄어듭니다. 핀란드, 캐나다, 독일, 영국은 오이시디 평균보다 한참 아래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진짜 충격적인 상황이 하나 있지 않나요? 이천십사 년이면 지금으로부터 예, 따지고 보면 이천십사 년이면 굉장히 후예요. 그죠? 이천십사 년, 이천이십이 년하고 비교해보면 칠 년 사이 칠 년이요. 칠 년 사이에 다른 나라들은 다 낮아졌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예를 들어 이탈리아 이십칠 점 칠 퍼센트에서 이십이 점 구 퍼센트로 낮아졌죠. 멕시코 이십이 점 사 퍼센트, 십구 점 오 퍼센트로 낮아졌죠. 독일도 구 점 이 퍼센트, 팔 점 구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미국도 십육 점 사 퍼센트, 십사 점 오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대한민국만 십칠 점 오 퍼센트에서 십팔 점 삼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 제가 이게 심각하다는 거예요. 퍼주기 하니까 결국 말입니다. 청년들이 이제 그냥 버틸만 하거든요. 버틸만 하거든. 게다가 예, 육 개월 일하고 사 개월, 사 개월 쉬고 육 개월 일하고 뭐 해외여행 사 개월 하고 이것도 가능한 거예요. 우리나라 돈 많이 주니까. 더 놀라운 것은요, 앞으로 이 상황은 더 심해질 겁니다. 청년들의 상황은 진짜 심해질 거예요. 왜 심해지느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공약 중에 십 대 공약 중에 말입니다. 노동이 본중, 존중받는 사회도 있지만 그 옆에 모두 잘 사는 나라가 있습니다. 아동에게 아동수당 지급하는 게 십팔 세까지 늘린대요. 십팔 세까지. 여기에다가 청년수당도 또 늘려갈 거 아니에요. 지금 풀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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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지금 너무 많으니까. 적어도요 여러분, 공약을 뜯어보면 이백오십 조를 풀겠다는 이백오십 조. 이거를 믿어야 됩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이 이 정도입니다. 저는 여러분 대한민국 청년들이 희망인데 과연 대한민국 청년들이 앞으로도 희망이 될 것인가? 마치 말입니다. 미국의 인디안들처럼 국가가 돈을 주니까 일하지 않고요. 돈 받는 걸 가지고 술 먹는다. 그래서 알코올 중독이 된다. 돈 받는 걸 가지고 도박을 한다. 그래서 도박 중독이 된다. 심지어 그 돈 받는 걸 가지고 마약을 한다. 마약 중독이 된다. 저는 그런 시대에 대한민국에 안 온다는 생각 안 합니다. 왜 공짜로 돈을 주는 겁니까? 예, 돈을 주려면요, 진짜 어려운 사람들에게 돈을 줘야 돼요. 일할 수 있는 사람에게 돈을 주는 거는 그거는 바보 같은 짓이에요. 예, 공짜로 돈 주는 걸, 돈 주는 게 왜 안 되냐, 안 된다고 하는 사람이 희한한 사람이라는데, 제가 봐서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희한한 사람이에요.
공짜로 돈 주는 게 그게 미친 사람 아니고 왜 공짜로 돈을 줍니까? 자기한테 이득이 됐을 때 그때 돈을 주는 거죠. 아무 이유 없이 돈을 준다고요? 나라 망하자는 이야기 아니고 뭐겠습니까? 여러분, 청년이 건강하려고 그러면 돈을 주는 게 건강한 게 아니에요. 그들에게 일자리를 주는 게 건강한 거예요. 그 일자리가 쓰리디 일자리가 되든 아니면 사무직 일자리가 되든 연구개발 일자리가 되든 일자리를 만들어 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 자부심도 생기고 그 자부심 속에서 새로운 시너지를 냅니다. 그 시너지가 대한민국을 더, 더, 더 강하게 만들 겁니다. 공짜로 돈 주기 시작하면요, 맨날 여기저기 다니면서요, 오토바이 타고 폭주나 하고 차 끌고 다니면서 예, 지역을 시끄럽게 하는 거, 이런 것밖에 더 하겠습니까? 제발 공짜 돈 주지 마세요. 공짜 돈을 주면 나라가 망하고 미래가 없어집니다. 현재의 희망을 무너뜨리는 것도 문제인데 지금 공짜로 돈을 주겠다는 이야기는 미래의 희망까지도 무너뜨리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는 안 되거든요. 그러면 나라가 망하는 거니까요. 제발 공짜 돈 주지 마세요.